은평구립 우리 장애인 복지관의 소식지 우리의 내일을 읽어주는 다락방 소읽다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우리의 내일 2022년 가을호를 읽어드릴 소읽다의 정의순입니다. 반갑습니다. 인사드립니다. 사각사각 나만의 손글씨를 만들었어요. 이용자분들의 캘리그라피 작품을 소개합니다. 박절자 이용자 작품, 우리 꼭 잡은 손 놓지 않기로 해요. 전하늘 이용자 작품, 처음과 같이 당신과 항상 영원히. 한소영 캘리그라피 강사 작품, 삶은 작은 것에 위로받는다. 조미연 이용자 작품, 우리는 서로가 기도이고 꽃이다. 아름다운 우리. 아름다운 우리에는 피아노 조율 자원봉사자 박성걸님과 하계 사회복지 현장 실습생 이승엽님의 인터뷰를 담았습니다. 나의 재능과 시간을 멋지게 나누는 것. 피아노 조율 자원봉사자 박성걸님의 이야기입니다. 우리 장애인 복지관에서 피아노 조율 재능기부 활동을 하고 계신 피아노 조율사 박성걸님은 지체장애와 시각장애가 있는 장애 당사자이기도 합니다. 우리 장애인 복지관 외에도 수도권의 여러 복지관에서 피아노 조율 재능기부를 하고 계십니다. 박성걸님의 재능기부 봉사는 장애가 있으면 못할 것이라는 인식을 바꿔보고자 10년 넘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어서 한층 더 성장할 수 있는 기회, 하계 사회복지 현장 실습생 이승엽님의 이야기입니다. 이승엽님은 졸업을 앞둔 대학생으로 진로의 폭을 넓히고자 평소 경험이 없었던 장애인 복지관을 실습지로 선택했습니다. 관련 경험이 없었던 만큼 장애에 대한 인식, 단어 사용 등 모르는 부분이 많았지만 그만큼 많이 배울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앞으로 어떤 분야의 사회복지사로 나아갈지 고민의 시간을 가지고자 합니다. 동행하는 우리, 당사자의 행복한 삶을 한 발 먼저 생각하는 건강누리팀을 소개합니다. 건강누리팀은 재활이 필요한 장애인 이용자에게 전문적인 치료 활동을 제공하여 기능 향상과 자립생활 능력을 증진시키는 팀입니다.
또한 복지관에 내관하기 어려운 이용자에게 방문치료 활동을 제공하는 등 이용자의 욕구가 반영된 양질의 서비스를 제공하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행복을 함께 나누는 문화동행팀을 소개합니다. 문화동행팀은 생애 주기별 서비스, 문화여가활동, 체육활동, 공연예술사업 등 다양한 사업을 통해 당사자가 행복한 삶, 건강한 삶, 보통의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또한 장애인과 가족, 지역 주민의 문화생활 향유와 자기개발 도모를 통하여 삶의 활력을 증진합니다. 2022년 6월부터 2022년 8월까지의 복지관 소식을 한눈에 정리해 드립니다. 6월의 주요 소식입니다. 파라다이스 클린하트 캠페인을 진행했으며 2022년 제2차 운영위원회 개최, 숲 체험으로 서울식물원 방문, 뉴 스포츠 프로그램 진행, 바리스타 훈련반에서 커피농장 트램비팜을 방문했습니다. 7월의 주요 소식입니다. 하계방학 사회복지 현장 실습을 진행했으며 야외 인사 캠페인 수박화채 나눔의 진행, 방학 프로그램 2022 계절학교 진행, 삼계탕 나눔 행사 우리 함께해서 행복하다 진행, 문화예술 나눔 공연 수여음악회 마술쇼 진행, 찾아가는 발레 공연을 진행했습니다. 8월의 주요 소식입니다. 바리스타 자격증반에서 자격증 시험에 응시했으며 보드게임 동아리 시작, 건강누리팀 자문회의 진행, 2022년 여름방학 2박 3일 계절 캠프를 진행했습니다. 복지관 사업 이야기를 들려드립니다. 2022년 7월 복지관 우리 아트홀에서는 중복을 맞아 서울 백년 라이온스 클럽과 백년의 2016-2017 회장단 회원 18명의 후원과 자원봉사로 장애 당사자와 가족 250명에게 삼계탕 무료 나눔 행사인 우리 함께해서 행복하닥을 진행하였고, 앙상블 동아리 우베와 오호령 마술사의 재능기부로 이루어진 문화예술 나눔 공연 2022년 수요음악회 마술쇼 등 풍성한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문화동행팀에서는 장애 아동과 청소년의 사회 참여 기회를 높이고 다양한 문화체험을 통해 유익하고 즐거운 방학생활을 위한 2022년 계절학교 여름 오늘의 우리를 진행했습니다.
다양한 아프리카 악기들을 배우고 합주해보는 음악 수업, 음악에 맞춰 표현하고 함께하는 댄스 수업, 원마운트에서 물놀이 활동을 하며 의미 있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우리 알짜 정보, 우리 동네 착한 가게를 소개합니다. 은평문화예술회관 맞은편에 위치한 기브앤테이크 카페는 평소 동네 주민 모두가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것을 희망하며 나눔 활동과 지역 활동에 적극적인 관심을 보이는 착한 가게입니다. 복지관에서 진행한 편의시설 설치 사업에 참여하여 카페 입구에 경사로가 설치되어 있어 휠체어, 유아차 등을 이용하는 이동 약자들도 편리하게 가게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점자 메뉴판이 비치되어 있어 시각장애 당사자분들도 원활하게 가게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시원한 아메리카노와 맛있는 빵이 먹고 싶다면 기브앤테이크 카페 방문을 추천드립니다. 모두가 이용하기 좋은 나들이 장소를 소개합니다. 화담숲은 인간과 자연이 교감할 수 있는 공간을 지향하는 친환경적인 생태 공간으로 약 5만 평 대지에 식물 4천여 종을 수집하여 전시하고 있는 수목원입니다. 국내 최다 품종인 480여 종의 단풍나무를 만나볼 수 있어 가을 단풍 관광지로도 유명합니다. 가정에서 할 수 있는 아동의 언어 발달 중재 방법. 인내심을 가지고 아동의 행동을 관찰하기. 아동이 원하는 것을 찾고 적절한 언어 자극을 들려줍니다. 아동이 언어를 사용할 기회를 제공하기. 불편하거나 불충분하다고 느끼는 상황을 제시하여 구어로 표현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아동의 말과 행동을 모방하기. 아동의 말을 모방할수록 아동은 부모와 의사소통을 하고 있다고 느끼며 더욱 다양한 말과 행동을 표현하게 됩니다. 장난감에 쉬운 이름을 붙여 아동의 상호작용 기회를 늘려줍니다. 한 낱말로 표현하기 시작하면 확장하여 두 낱말 조합 문장을 들려줍니다. 부모는 아이와 대화할 때 생동감 있고 재미있는 말투를 사용하여 아이가 재미를 느끼도록 합니다. 아동에게 다양한 의사소통할 기회를 제공해주고 부모는 아동의 말을 끝까지 듣고 원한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하루에 30분 정도 아이와 함께 놀이를 하며 의사소통할 시간을 만듭니다. 아동이 의사를 표현하지 않을 경우 아동의 주변 환경을 조작하여 아동이 의사 표현을 할 수 있도록 유도합니다. 부족한 환경을 조성하고 그에 맞는 의미 있는 제스처, 발성, 구어 등을 촉진합니다. 아동의 의사 표현이 무의미할 경우 아동의 반응에 꾸준히 일관된 반응을 보여줍니다. 자신의 말과 행동이 주위 환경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을 알도록 유도합니다. 아동의 의사 표현이 이해하기 어려운 경우 아동의 의도를 끊임없이 반응하도록 합니다. 발음이 부정확하더라도 짐작해서 정확한 표현으로 들려줍니다. 아동의 의사표현이 바람직하지 못한 경우 부적절한 표현임을 확실하게 표현해주고 적절한 표현으로 바꿔줍니다. 바람직한 구어 표현을 할 때만 반응 보여줍니다. 함께하는 사람들 2022년 6월부터 2022년 8월까지 함께 해주신 자원봉사자님, 후원자님을 소개합니다. 개인봉사자 강석훈, 강은하, 고창민, 권채은, 김남주, 김대원, 김덕, 김보훈, 김설아, 김성범, 김승훈, 김시훈, 김양욱, 김예나, 김예원, 김예은, 김우현, 김유정, 김은선, 김은희, 김인국, 김자경, 김정빈, 김지현, 김효민, 김효진, 김희정, 나지혜, 노미영, 문성욱, 문유민, 민태희, 박려은, 박성걸, 박세미, 박은비, 박재희, 박진유, 박채림, 박혜연, 박효진, 방은지, 석다은, 송미선, 송영호, 송형국, 신소은, 신영석, 신예슬, 심재희, 안성민, 안채원, 양석영, 염국찬, 오성준, 원영주, 유민재, 유연희, 유은아, 윤가은, 윤지현, 윤찬호, 이경란, 이나연, 이명선, 이명현, 이민아, 이서영, 이성민, 이시은, 이아라, 이용희, 이유진, 이윤서, 이윤창, 이은재, 이재홍, 이종태, 이준호, 이창혁, 이채림, 이태랑, 이현서, 임주영, 이미연, 장준성, 장혜연, 전세본, 전예빈, 전진희, 정광채, 정다솔, 정동균, 정소영, 정윤성, 정헌영, 조명희, 조영화, 조윤서, 조은서, 조하나, 주영은, 지민진, 진선혜, 진솔, 진아영, 차신혜, 차자훈, 최미숙, 최인영, 최재희, 최주아, 최주원, 최주희, 최지현, 최한별, 태세영, 한주연, 현동주, 현미정, 황은미.
단체 봉사자 서울 백년 라이온스 클럽 백년의 2016-2017 회장단. 개인 후원 김대현, 김성범, 김혜지, 김용덕, 김일순, 김정훈, 박경희, 박지현, 박형준, 배병갑, 소라, 송영호, 심건우, 심진주, 엄선희, 유재명, 윤용석, 이상화, 이호인, 조형배, 최철. 단체 후원 서울 백년 라이온스 클럽 백년의 2016-2017 회장단, 사회복지법인 어린이재단, 삼정 KPMG, 주식회사 청밀, 주식회사 TYN코. 물품 후원 김성범, 김주혜, 박나래, 박현숙, 반찬백화점, 서울시 장애인복지관협회, 은평구립도서관, 은평구 사회복지협의회, 은평구 장애인체육회, 주식회사 레이, 정대규. 지역사회와 동행하는 여러분의 활동이 일상의 변화를 만들어 갑니다. 감사합니다.